하나님 말씀 이사야 5장 24절에서 30절, 이사야 5장 24절에서 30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오늘은 7월 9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7월 9일자 본문 이사야 5장 24절에서 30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킴같이 마른 풀이 불 속에 떨어진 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리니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 분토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느니라. 또 그가 기치를 세우고 먼 나라들을 불러 땅 끝에서부터 자기에게로 오게 하실 것이라. 보라, 그들이 빨리 달려올 것이로되 그 중에 곤핍하여 넘어지는 자도 없을 것이며 조는 자나 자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들의 허리띠는 풀리지 아니하며 그들의 들매끈은 끊어지지 아니하며 그들의 화살은 날카롭고 모든 활은 당겨졌으며 그들의 말굽은 부싯돌 같고 병거 바퀴는 회오리 바람 같을 것이며 그들의 부르짖음은 암사자 같을 것이요 그들의 소리지름은 어린 사자들과 같을 것이라. 그들이 부르짖으며 먹이를 움켜 가져가 버려도 건질 자가 없으리로다. 그날에 그들이 바다 물결 소리같이 백성을 향하여 부르짖으리니 사람이 그 땅을 바라보면 흑암과 고난이 있고 빛은 구름에 가려서 어두우리라. 아멘. 하나님의 징계로 마치 화재가 난 것처럼 모든 것이 다 날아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율법을 버렸고 말씀을 멸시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이들을 칠 계획을 다 세워놓으셨습니다. 이방 나라의 침략으로 모든 것이 다 망할 것이라고 오늘 예고합니다. 이방 나라는 침략에서 마치 사자가 사냥을 하듯이 유다를 덮쳐서 삼킬 것인데 누구도 그 유다 백성을 건져줄 자가 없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날에는 고통 가운데 절규 소리만 들릴 것이다 라고 말하는 내용이 오늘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질문은 하나님의 징계 모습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징계 모습은 어떠합니까? 이것이 오늘 질문이 되겠습니다.
먼저 24, 25절 말씀인데요. 징계하시는 이유가 분명하다는 것이죠. 징계하시는 이유가 분명하다. 오만방자했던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경고에도 어제 제가 참 충격적인 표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19절에 나온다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19절에 나오는 이 표현은 정말 하나님이 왜 징계를 할 수밖에 없는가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확연한 말씀이었어요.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고 그 경고를 하니까 이들이 하는 말이 19절에 나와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이 무슨 말이냐면은 말만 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뭐라 그럴까, 시건방지게 대드는 표현이에요. 이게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의 반응이었어요. 여러분은 그런 말 하나님이 들으셨다고 생각하면 어떤 반응이 나오겠어요? 그래도 참고 그래도 뭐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나요? 예, 그것도 하나님의 모습일 수 있고요. 근데 오늘 하나님은 이제 이게 딱 목전에 찬 거죠. 예. 이 조롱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멸시하고 조롱하는. 이거는 그냥 단순히 말을 안 듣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예요. 멸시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막상 하나님의 징계가 시작이 되자 그렇게 큰 소리 치고 호언장담했던 거는 싹 사라져요. 싹 사라지고 자기들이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이 몰려오니까 막 어쩔 줄 몰라 하고 전전긍긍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는 거죠. 우리도 보면은 사춘기 아이들이 그런 것 같아요. 물론 뭐 사춘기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들이 좀 그런 모습이 있어요. 굉장히 자기가 뭐 대단한 것 같고 능력 있는 것 같고 허세를 부리잖아요. 뭐 충분히 그거는 해낼 수 있을 것 같고, 그런데 막상 착 어려움이 확 닥쳐오면은 막 어쩔 줄 몰라가지고 당황하고 쩔쩔매다가 결국 다 큰 애가 와가지고 엄마 아빠 이러면서 그 징징거리는 그 어린애 같은 모습이 있잖아요. 저럴 때 보면 꼭 어린애 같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꼭 우리가 그래요. 뭐 그냥 뭐 자기가 다 살 것 같고 세상 다 뭐 헤쳐나갈 거고 그런데 딱 막상 이런 어려움이 당하면 뭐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오늘 어떻게 그 하나님의 징계를 표현했냐면은 화재, 불난 것처럼 표현했어요. 24절에 보니까 불이 난 것처럼 표현했어요. 여러분, 불난 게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죠? 불난, 여러분 뉴스가 종종 보잖아요. 불은 그냥 뭐 이것저것 가리지도 않고 다 삼켜버리잖아요. 다 태워야 끝나잖아요. 요즘 뭐 리튬 전지, 전기, 리튬 배터리가 진짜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 심각하거든요. 우도에서도 오토바이가 몇 대 다 탔어요. 그거 리튬만 된 거, 납으로 된 거 말고 리튬 건전지로 한 게 뭔가 스파크가 일어나서 오토바이 다 태워졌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지난번에 리튬 공장에서 불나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죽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뭐 그것뿐만 아니라 어떤 식의 화재가 난다는 것은 이거는 정말 무시무시한 거거든요. 화재라는 것이. 꼭 화재를 그려내는 것처럼 보여요. 오늘 24절에 불꽃이 그들의 모든 것을 다 삼켜버렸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보통 겉만 태우는 게 아니고요. 오늘 표현에 보니까 뿌리까지 태웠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뿌리까지 다 썩어버리겠고 그루터기조차 남지 않았다. 원래 좀 다 타도 밑둥치는 남잖아요. 근데 그것도 남지 않을 정도로 다 타버렸고 24절 앞에 부분 보면은 모든 것이 티끌처럼, 이게 티끌, 재처럼 다 날아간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징계하신 이유가 뭡니까? 괜히 심심해서 괜히 화를 내고 막 그러시는 분인가? 그렇지 않아요. 24절 후반절에 보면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뭐했고? 버렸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곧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어제 묵상한 내용 내가 알려드렸죠. 지금 방금. 멸시한 거예요. 하나님을 대놓고 멸시한 거죠. 하나님의 분노가 얼마나 컸는지 산이 진동하고 25절에 그들의 시체는 분토, 분토라는 게 분토만도 못하다 이 표현을 쓰는데 분토가 뭐죠? 먼지, 먼지, 먼지. 먼지처럼 됐는데도 하나님은 화가 누그러지지 않고 계속 남아 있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뭐라 그럴까, 분노가 꾹꾹꾹꾹꾹꾹 이렇게 스프링처럼 눌러져 있던 것이 밑에 이렇게 화산처럼 이렇게 있었던 것이 한꺼번에 팍 터져 나온 것이 그런 느낌이 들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징계는 이토록 무섭고 누구라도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 기억하고, 또 그냥 이유 없이 징계하는 건 아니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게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고, 하나님이 경고를 업신여긴 게 하나님을 업신여긴 거거든요. 조롱한 거거든요. 이유 없이 징계하는 이유는 그런 법은 없다. 그러니까 우리도 미리 삼가 경고하는 것이나 이런 것들을 조심하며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오늘 키워드가 징계라는 것이에요. 징계라는 것인데 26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징계하시는 방법도 준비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계획이 다 섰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징계하시는 방법은 뭐냐? 그거는 여러 가지 쓸 수 있는 카드가 되게 많지만 하나님께서 이번에 꺼내든 카드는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외부 민족, 이방 민족의 침략을 통해서 어려움을 겪는 거였어요. 하나님 쓸 수 있는 카드 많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전염병이 돈다고 한다든지, 그래서 전염병이 돌아서 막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우린 경험했잖아요. 코로나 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그 아직도 사진이 남아있잖아요. 브라질의 공동묘지를 막 쫙 팠는데 무슨 바둑판처럼 점점 점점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땅구덩이에 파가지고 해놓은 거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 가끔 무슨 뭐 돼지역, 뭐 구제역 뭐 이런 거 발생하면 어떻게 합니까? 다 죽여가지고 그 몰아가지고 그 생매장 시키는 거 보셨잖아요. 살아있는 거 다 해가지고 하는 거. 어우, 얼마나 무섭습니까? 동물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사람도 막 그 페스트균 일어났을 때, 흑사병 일어났을 때 막 난리가 났잖아요. 중세시대 때. 그래서 중세가 무너지고 막 이랬는데, 그런 거 보면은 어우, 전염병 정말 무섭습니다. 예. 아직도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전염병 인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게 많거든요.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제주도에서 가끔씩 일어나는 게 뭡니까? 그거 그 뭐랍니까? 찐득이가 물어가지고 나오는 거 SFC 뭐라고 그러던데 그거? 그 혈소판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건 약이 없어요. 그것만을 위해서 약을 개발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만 해서 몇 명 해마다 죽는데 그거를 개발하는 비용이 너무 어마어마하니까 제약회사에서 타산성이 없으니까 안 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마다 죽잖아요. 여전히 모기로 매개돼서 걸리는 전염병으로 죽는 게 댕기열. 제 알고 있는 선교사님 그래서 죽었잖아요. 태국에서. 갑작스럽게 그냥 내장을 파괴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혼수상태 빠뜨려 죽이잖아요. 뭐 모기로 일어나는 얼마나 많은 그 아직도 해결 못했어요. 인류가 바이러스, 특히 바이러스로 감염된, 그리고 또 제2, 제3에 뭐가 터질지 모른다고 지금 계속 과학자들이 경고하고 있어요. 코로나가 끝난 게 아니다. 그런 유사한 형태의 그 조류 독감 형태가 지금 새들끼리만 옮겨 다니는데 이 새와 인간이 연결되는 순간 인류는 진짜 큰일 날 일이 벌어질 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하나님 쓸 수 있는 카드가 뭐겠습니까? 이렇게 전염병도 있을 수 있고, 그잖아요. 그럼 또 완전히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아가지고 먹을 것 없이 다 타들어가는 거예요. 초록색이라고 된 건 하나도 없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제일 무서운 게 뭐죠? 굶어 죽는 거예요. 굶어 죽는 거예요.
굶어서 죽는 거예요. 이 비극 아시죠? 예루살렘 포위해놨더니 이 자식 잡아먹고 네 자식 잡아먹고 이렇게 잡아먹는 거예요. 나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데 그런 비극. 이렇게도 칠 수 있고. 근데 하나님 이번에 이렇게 꺼내든 카드는 뭐예요? 이방 민족의 침략이었어요. 그걸 통해서 그것도 정말 무섭잖아요. 우리도 전쟁을 겪어보면 알죠. 우리 이 한반도에서 이 우리나라 이 여기에서 역사적으로 뭐 그 유교만 있었습니까? 이런 동족끼리 싸우는 것도 있지만 아니 멀리 갈 게 뭐가 있어요? 임진왜란 같으면 일본이 쳐들어와가지고 난리 난 거 많잖아요. 얼마나 국토가 7년 동안 유린되고 또 정유재란이 일어났죠. 또 두 번씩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그것만 있었습니까? 저쪽 북쪽에서는 얼마나 많은 침략이 있었냐 말이죠. 병자호란 유명하잖아요. 남한산성에 인조가 피난 가가지고 머리 조아리고 그랬던 그 청나라가 침략해온 그런 역사, 뭐 수많은 침략이 있었다고요. 뭐 고려시대는 어떻게 합니까? 몽골이 침략해가지고 와가지고 완전히 쑥대밭 만들어 놓고 그런 역사가 얼마나 많이 있냐 말이죠. 그것도 참 무서운 일인데 이 갑작스러운 내용이 아니었어요. 이미 하나님께서 충분히 경고한 내용이었어요. 언약의 내용 조항 중에 그게 나와요. 여러분 언약이 여러분 뭐죠? 이렇게 하면 이런 축복이 따르고 이렇게 안 하면 이런 저주가 따를 거라는 언약, 그 하나님과 맺은 계약 조건이 있거든요. 계약 내용을 우리도 보험 들고 그럴 때 보면은 계약할 때 여러분 꼼꼼히 읽는 사람 어디 있냐고요. 그걸 못 찾아 먹어요. 또 그런 일을 당했는데도 못 찾아먹는 거 많고 또 막상 그런 일을 당했다고 그러면은 보험에서는 얼마나 깨알 같은 글씨를 들이밀고서 이래서 안 주고 이래서 못 주고 이래서 안 되고 이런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고. 안 읽어요 잘. 그리고 걔네들이 피하려고 이 모든 것을 설명을 다 들었습니다. 동의. 뭐 충분히 알아듣게 했습니다. 동의. 이렇게 다 서명하게 만들잖아요. 왜? 딴 말 못하게. 못 들었어요. 설명 안 들었어요. 이런 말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언약 내용이 나와 있어요. 만약에 어길 경우 이방 민족을 통해서 뭐 한다는 거예요? 침략을 너희들이 해서 포로로 끌려갈 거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어요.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마치 하나님과 한편인 것처럼 강한 이방 나라 군대가 신속하게 치려고 접근하는 모습을 오늘 그리고 있어요. 그들은 지치지도 않아요. 26, 27, 28, 뭐 이 구절은요, 그 적군이 어떤 식으로 전격적으로 막 밀고 내려오는지를 막 그냥 막 썰물처럼 밀물 들어오듯이 싹 들어오는 모습을 지금 그려내고 있어요. 이런 바닷가의 밀물이 얼마나 무서운지 여러분 경험 안 해보셨어요? 바다가 물이 천천히 들어올 것 같죠? 아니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옵니다. 생각 외로 어벅어벅 하다가 빠져 죽는 거예요. 빠져 죽어. 거기 뻘이라도 한번 잘못 디뎌가지고 못 나오는 순간 진짜 어이없이 물에 빠져 죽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식으로 막 이렇게 밀려오는 게 막 느껴질 정도로 그렇게 묘사를 해놨어요.
그들은 지치지도 않고 그들의 무기와 공격은 날카롭고 무섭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모든 것을 다 파괴해서 남아있는 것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유다 백성들은 이방 나라 군대가 이렇게 휘몰아치는 공격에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짓이겨질 것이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아무도 대항하거나 여기서 벗어날 자가 없을 것이다. 호기롭게 어제 묵상한 대로 표현한 대로 징계를 해볼 테면 해보라라고, 속히 하라고, 해보려면 빨리 하라고라고 큰 소리 쳤던 인간들은 이미 다 죽어서 아무 말도 못해. 무덤 싹 다 죽어가지고 조용. 여러분 느낌 아시겠어요? 막 그리고 그 아우스비치 그 포로 유대인 죽일 때 막 손톱으로 긁고 막 소리를 지르는데 한순간에 다 죽었거든. 그런 것처럼 이렇게 그렇게 큰 소리 치던 자들이 싹 사라질 거라고 하는 것이죠. 전 이거 보면서 이게 하나님이고 이게 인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하는 분이 하나님이고 이렇게 당하는 게 인간이다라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즉각 벌을 내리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무기력한 거나 더 나아가서 없네, 없어. 예수쟁이들이 거짓말 쳤네. 없는데 있는 것처럼 우리한테 겁줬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건 상상 속의 얘기라고. 그냥 지어낸 얘기를 가지고 우리를 겁박해가지고 그런다고. 그래서 종교는 안 된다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꽤 많습니다. 의외로. 똑똑한 사람일수록. 분노를 축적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지 못해요. 참 그래서 인간이 똑똑한 것 같은데 굉장히 어리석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아무런 계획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어떻게 징계하고 심판을 내릴 건지에 대한 다 플랜이 서 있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설마 무슨 일 있겠어? 아유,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지. 요딴 낙관론적으로 하나님의 응대했다가는 큰일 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얘기는요, 29, 30절 말씀인데요. 징계를 알려주시는 이유가 있어요. 징계를 알려주시는 이유가. 하나님이 징계를 내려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이다 라고 믿는 인간들을 향해서 마치 사자가 발톱을 그렇게 묘사했습니다. 사자 이렇게 움켜쥐는 거 발톱으로 사냥감을 움켜쥐듯이 꼼짝도 못할 것이니 꿈도 꾸지 말라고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그 독수리 있잖아요. 독수리가 사냥을 하는데 와 진짜 사냥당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무서울 것 같아요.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지 아십니까? 밑에서 어떻게 어디서 날아오는지도 모르게 샥 내려와가지고 팍 이렇게 잡거든요. 근데 여러분 뭐도 잡는지 아세요? 전 동물 나오는 영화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동물 영상. 여우도 잡아. 여우. 여우지, 여우. 여우도 그 큰 두 발로 꽉 이렇게 움켜쥐니까 찍소리도 못 하더라고.
그걸 또 들고 막 날아가요. 어우, 정말 무섭겠더라고. 당하는 입장에서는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니 뭐 쥐 같은 거는 뭐 이거는 뭐 이 거리도 아니고 조그만한 막 그 새끼 같은 거는 막 움켜쥐고 간다니까요. 그 발톱이 꾹 이렇게 파고들면은 꼼짝 못해요. 꼼짝. 이런 것처럼 아무도 도와주거나 건져줄 자가 없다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바닷 물결처럼 고통소리 때문에 부르짖는 소리가 메아리 칠 것이다 라고 묘사하고 있어요. 빛 또한 구름에 가려서 어두워질 것이다. 그러니까 이건 상징이잖아요. 캄캄하다는 거죠. 아무도 빛을 보여주지 않는다. 왜 이렇게 무시무시한 경고를 하시는 걸까요? 왜 알려주는 걸까요? 지금이라도 뭐 하라는 거죠? 돌이키라는 거예요. 아직 하나님의 징계가 단행되지 않았으니까 그 전이라도 기회가 남아있을 때 뭐 하라는 거예요? 회개함으로 징계를 받지 말라라는 것이 하나님의 본뜻이에요. 일종의 퇴로를 열어주고 어떻게 하면 살 길이 있는지를 보여주시려는 것이죠. 만약에 정말 미워서 어떤 애정도 남아있지 않다면 이런 경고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뭐 하면 되는 거죠? 그냥 심판을 내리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경고에도 듣지 않고 이 경고가 실제가 됐어요. 유다 백성들은 끝까지 끝까지 버티다가 앗수르로부터 예루살렘만 남겨가지고 완전히 포기당해서 완전히 국토가 난리 난 적도 있고요. 결국은 앗수르는 아닌데 바벨론에 의해서 네 차례 침략을 당해가지고 네 번째는 완전히 포로로 끌려가서 나라가 망해버렸어요. 그게 실제가 일어났단 말이죠. 이것이 헛된 얘기가 아니고 실제였다라는 것이 이 예언이 뒤에 실제 역사로 나타났다는 것을 우리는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알고 있어요. 우리도 이렇게 될까 삼가 두려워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24절 말씀이 오늘 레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후반부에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며 말씀을 멸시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버리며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게 그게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예요. 우리도 누군가를 존경하고 사랑하면 그의 말을 소중히 여기고 따르게 돼 있죠. 그렇죠? 근데 상대를 멸시할 때 어떻게 됩니까? 그의 말도 듣지 않고 무시하죠. 조롱하고 대들고 반항하고 거부하죠. 그게 그 말을 그렇게 한다는 얘기는 그를 그렇게 한다는 얘기거든요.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이 많은 제물을 가져와 제사하고 많은 집회로 모이면 나의 할 도리, 의무를 다한 것으로 여겼어요. 하나님이 진짜 원하는 것은 이 땅에 공의를 실현하는 거라고 지난 주일날 말씀드렸죠. 세상은 엉망인데 자기 종교에 심취해서 살아간 것, 자기 세상에 빠져서 자폐처럼 그렇게 살아간 것을 하나님께서 크게 책망하고 징계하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주변을 돌아보며 내가 해야 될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내가 지금 현재 위치에서 내가 하나님 나라와 몸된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어떻게 내가 헌신하며 섬길 것인지를 잘 판단하고 살아가는, 그래서 이런 일을 당하지 않는, 그래서 교훈을 삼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471장 찬양집 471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 안에 언제나 내 모습, 이 찬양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내 모습, 언제나 내 모습 너무나 부끄러워 주로 주님께 기도로 가오니 나 홀로 서 있는 죽은 내 영 세우사 주님만 나를 깨워 내 영 살게 하소서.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주소서. 하나님이 괜히 막 변덕스럽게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처럼 막 화도 내고 막 인간보다 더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 얼마나 오래 참고 기다리고 하는 거에 능한 분인지 몰라요. 그렇지만 막상 이제 징계가 시작되고 단행이 되면 정말 누구보다도 무섭게 해요. 그거 감당 안 됩니다.
이 얘기를 쭉 하시는 이유는 1차적으로는 유다 백성들에게 경고하는 얘기겠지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징계하는 이유가 분명하고 방법도 준비됐고 이렇게 알려주신 이유는 이런 일 너희도 당하지 마라 라고 교훈을 삼으라는 거예요. 예. 우리도 해볼 테면 해봐라 이런 식의 막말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맡겨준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저희 되게 달라고 주여 외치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언제나 내 모습 너무나 부끄러워 무릎으로 주님께 기도로 가오니 나 홀로 서 있는 죽은 내 영 세우사 주님만 나를 깨워 내 영 살게 하소서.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주소서. 하나님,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서 굶주림과 목마름을 겪는 것을 보면서 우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 너무나 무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공의와 정의를 원하셨는데 그 모든 것들을 무시했습니다. 그들은 교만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아주 우습게 여기며 속히 시행해 볼 테면 해보라는 식으로 하나님을 조롱하고 멸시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거룩함을 깨닫고 배웠습니다. 저질렀던 죄악은 결코 없어지지 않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런 일을 우리가 기록한 것을 보면서 우리도 교훈을 삼아 우리에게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분명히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주님을 조롱하거나 멸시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경외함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기도 주님 들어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보내게 하여 주시고 내가 이 땅에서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분별하며 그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데 헌신하며 함께 힘을 모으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운 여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아프거나 지치거나 상하지 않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사명 감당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보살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이번 주간에 여름 성경학교가 있는데 잘 준비해서 많은 어린 영혼들을 구원하는 데 저희 교회가 쓰임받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잘 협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하루를 복되게 살며 또 마땅히 감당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과 지혜와 체력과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손에 모든 것 맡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충분히 기도하고 하루 시작하겠습니다.